독일의 현대미술 작가 게르하르트 리히터의 작품 중에 루디 삼촌이라는 제목의 작품이 있습니다. 평범하고 선하게 미소 짓고 있는 작품 속 루디 삼촌. 사실 나치의 제복을 입고 있는데요. 작가는 평범한 미소와 그에 상반되는 나치 제복을 함께 둠으로써 악의 평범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에도 평범한 미소 뒤에 거대한 악의 덩어리를 숨기고 있는 이들과 그로 인한 문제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일 중 하나인 딥페이크 범죄 이야기를 정소연 변호사, 한소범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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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딥페이크 앞에서도 이제 이혜민 의원하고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오늘 좀 양태가 어떤지까지 좀 우리가 지금 짚어보고 다시 대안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딥페이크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 이게 무슨 범죄인지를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지를 한소범 기자님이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딥페이크 영상물 이게 뭔가요?
딥페이크라는 것 자체가 페이크라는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AI를 이용해서 가짜 영상을 그럴듯하게 만드는 건데 이게 이런 음란물 제작에 주로 활용이 되면서 좀 문제가 됐었어요.
예.
최근에 그 미국의 한 업체에서 그 조사를 했는데 지난해 기준으로 95,800건의 딥페이크 영상이 있었는데 그 중에 대부분이 한국의 이제 연예인들, 케이팝 아이돌이라던가 배우들이 그 영상에 많이 이용이 됐다 정도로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우리의 그 사회 수면 위로 떠오른 게 지난해 5월에 이제 서울대 N번방 사건이라는 게 터졌습니다.
예. 음.
서울대 졸업생이 이 동문들의 사진을 가지고 이런 허위 영상물을 제작을 해서 유포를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아, 이게 딥페이크 범죄가 좀 일반인들 대상으로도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구나라는 게 우리에게 알려졌는데 그 뒤로도 좀 조사를 해보니까 뭐 인하대를 비롯해서 전국의 대학들에서 이런 범죄가 발생을 하고 있었고 취재를 해보니 이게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도 이런 범죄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이제 알려지게 되면서 지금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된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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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이제 딥페이크는 이제 프로그램 이름이고 이제 앱 이름인데 이게 기존에 이를테면은 음란물, 뭐 이제 포르노라고 하죠. 이런 영상이 있으면은 거기에다가 특정인의 얼굴을 이제 입혀가지고 다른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 음란물을 촬영하거나 이 음란물의 대상인 것처럼 이렇게 바꿔서 그래서 주로 이제 예전에는 우리나라 아이돌 여성들이 이제 이게 피해자로 이제 이렇게 바뀌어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한동안 기사화가 되다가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내가 저 사람을 공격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사진을 구해다가 의뢰를 하면은 이게 사실 어려운 기술이 아니라서 사진이 좀 많기만 하면은 각도별로 다양하기만 하면은 이게 어느 정도 완성도 있게 또 영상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우리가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추적단 불꽃 제 원은지 활동가, 예전에 이제 N번방 사건이 5년 전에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딥페이크 성범죄가 심각했다고 이미 얘기가 나왔잖아요. 어떻게 지금까지 변해왔나요? 그 변호사님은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은 잡힌 사람은 생각보다 적어요. 뭐 1년에 100건, 150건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양이 많아지고 기술이 굉장히 빨리 발전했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각도의 사진이 필요하고 예전에는 이걸 합쳐서 봤을 때 그래도 합성이라는 거는 알 수 있다 정도였는데 요즘은 그게 그냥 텔레그램의 딥페이크 아예 봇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봇한테 사진을 주면은 알아서 착착착착 만들어주는 식으로 굉장히 접근성도 높아지고 그리고 완성도도 굉장히 높아지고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더라고요. 와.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이거 이제 딥페이크가 사실은 그때 이제 트럼프
음.
맞아요.
대통령 시절에 이제 트럼프가 뭐 연설하는 것처럼 이런 영상들이 막 나오고 하는 시절에 봤을 때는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워낙 사진이 많잖아요.
가짜뉴스.
근데 일반인이 그냥 저 같은 사람 정면만 하면은 굉장히 부자연스러웠거든요.
네.
그게. 그러니까 딱 그냥 이게 뭉개지는 게 보였어요. 근데 최근에 AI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그냥 정면샷 하나만으로도 나머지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제 자동으로 완성이 되는, 그러니까 생성형 AI가 이미지를 만들어내듯이 지금 그렇게 단계가 왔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자, 근데 이제 예산 문제를 좀 얘기를 해볼게요. 내년도 성범죄 대응 예산이 50억 7,500만 원으로 2억 6,300만 원 정도 늘은 건데, 문제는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예산이 32억 6,900만 원이어서 6.3% 삭감됐다라는 겁니다. 이게 숫자만 얘기하면 잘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좀 감이 안 오는데 한소범 기자님, 이거는 좀 어떻게 봐야 되나요?
사실은 센터 직원이 4년 동안 지금 39명밖에 안 된다고 하거든요. 일단 피해자를 상담할 수 있는 대응도 안 되는 상황인데 사실 일선에서 수사를 해야 되는 이 전국 사이버 성폭력 수사팀 인력 자체도 한 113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113명 정도요.
이게 지금 발생하고 있는 양상을 보면 전국적으로 모든 거의 지인 여성들을 대상으로 일어나고 있고 어떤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는 그 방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수십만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 이거를 만들고 유포하는 가해자와 이거의 피해자들은 의 수에 비해서 이걸 수사할 수 있는 인력과 그리고 이거를 상담할 수 있는 인력이 너무 부족한 상황인 거죠.
그렇군요. 작년에 이 지금 39명이 담당한 업무량이 7,000 건이네요.
네, 39명이 7,065건의 사례를 담당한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숫자이기는 하죠. 이게 얼마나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도 사실 좀 미심쩍기도 하고요.
그럼 피해자 지원을 직원 한 명당 대략 한 200명씩 지금 담당해서 해야 되는 거네요. 뭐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뭐 그렇게 되겠네요.
이게 제대로 될 수 있을지 좀 의문인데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게 두 가지로 생각해야 돼요. 첫 번째로는 피해자 지원. 아까 말씀하신 디성센터 같은 경우에 피해자 쪽을 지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삭제 지원이 아마 한 80% 정도 업무가 삭제 지원일 거예요. 이것도 인력이 굉장히 부족한 건 맞고. 근데 인력이 아무리 충원되고 예산이 아무리 충원돼도 부족할 수밖에 없는 게 만드는 속도를 지우는 사람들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 문제가 있고, 두 번째로는 아까 기자님 잠깐 말씀하신 수사 인력의 문제, 수사 인력 전문성의 문제. 이게 아까 110명 정도라고 하셨는데 그것도 대부분 서울 경기에 있어가지고 제 기억에 제가 부산 사건 할 때 부산에는 이 디지털 성폭 할 수 있는 수사관님이 4명인가 5명밖에 없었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수사 쪽에서 인력의 전문성을 확보하기 위한 어떤 교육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조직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도 좀 부족한 상황이고요.
그렇군요. 이제 수사도 어렵고 지원도 잘 안 되고 그리고 이 폭발적으로 지금 이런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고 사실 이 프로그램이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네.
예. 그리고 제가 뭐 조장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검색해서 프로그램 다운받아서 그냥 만들 수 있어요, 누구나. 그러니까 이걸 범죄로 활용하느냐 안 하느냐 이제 테크놀로지의 음과 암과 음인데 예, 암과 음이 아니죠. <laughs> 죄송합니다.
명가.
명암이죠, 명암.
<laughs>
예, 제정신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자, 이제 그런데 이게 이렇게 사람들이 우후죽순 이렇게 사람들이 만들고 하는 게 첫 번째는 이거 범죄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다라는 것도 있는데 너무 법원이 솜방망이 처벌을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최근 3년간 선고된 딥페이크 범죄 관련 1심 판결 10건을 이제 언론이 분석을 해봤는데 6건 정도가 10건 중에 6건 정도가 집행유예가 선고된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성착취 행위가 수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조금 뭐 관대하게 봤다? 아니면 어쨌든 집행유예 이제 실형을 살지 않은 건데 이거는 한소범 기자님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사실 이 실제 성착취 행위라는 게 참 무슨 말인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N번방 사건 이후에 2020년에 딥페이크 처벌법이라는 게 만들어지긴 했습니다. 근데 이거의 전제가 가해자에게 유포할 목적이 있었다는 걸 증명을 해야만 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불법 합성물을 만들고 내가 가지고 있긴 했어도 유포하지 않았다면 처벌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왜 만든지 확인을 해보려고 해도 사실 뭐 텔레그램 같은 데서 협조를 안 해주거나 방을 폭파하거나 하면 알아볼 수도 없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유포 혐의가 인정이 된다 할지라도 이 법정 형량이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밖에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불법 촬영이나 촬영물 유포가 7년 이하 징역인 것에 비하면 그것과 동일하지 않은 정도의 수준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법원이 현실에서는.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이제 실제 사례인데 딥페이크 영상물 제작을 하고 불법 촬영물 구입 혐의가 있었던 뭐 피의자인데 피고인은 법원에서는 피고인은 아무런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없고 범행과 그에 따른 책임을 인정하고 있다라며 이제 집행유예를 받은 경우도 있거든요.
네.
뭐 이게 이제 실제 성착취가 있다 없다 그리고 영리 목적이다 아니다 이거를 이제 구분하는 게 가능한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변호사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입법 공백의 문제가 좀 딥페이크는 커요. 그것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이거를 본 사람을 처벌할 수가 없어요.
아예 법이 없어요.
예.
그게 있고 그리고 유포 목적의 문제도 있고 그리고 양형 기준이 있잖아요. 아까 5년 이하 징역 말씀하신 성폭법에 그게 있긴 한데 이게 대법원의 양형 기준표가 있어서 우리가 실제로 판결을 할 때는 대법원 양형 기준을 따라서 하는데 이 딥페이크 불법 그러니까 허위 촬영물이죠.
음.
허위 영상물 같은 경우에는 양형 기준은 기본이 그냥 6개월이에요.
예.
징역 6개월. 그 최대가 1년 6개월.
음.
그리고 거기에 영리 목적 아까 얘기한 게 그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양형 기준 중에 영리 목적 여부가 있기 때문인데 영리 목적으로 가중해서 제일 세게 가중했을 때가 4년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양형 기준에 5년 이하에서 5년은 존재하지가 않아요. 아예.
예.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좀 처벌이 가볍게 되는 것이고 사실 전과가 없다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 일반적인 형사에서의 선처 사유이긴 하거든요.
음.
근데 기본 양형 기준이 너무 낮고 이것이 실제 성착취, 그러니까 사람의 몸에 물리적인 해를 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좀 현재 문화에 비해서 너무 법원이 크게 보는 게 아닌가.
네.
그러니까 누가 봐도 나처럼 보이는 사람의 음란한 행위를 하는 영상이 떠돌아다니는 것과 내가 실제로 강간을 당한 것 중에 과연 무엇이 더 중하게 느껴질 것인가가 이 피해자 입장에서 사실 가늠하기 어렵거든요.
음. 예.
지속성이라든지 반복성의 유포 가능성을 생각했는데 현저하게 낮은 걸로 허위면 이 가짜가 아니냐.
음.
결국 이렇게 좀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법적인 부분을 보면은 예를 들면은 현재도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뭐 이런 거에 있어서 아동이나 청소년이 미성년자가 나오는 거는 소지만 하고 있어도 이거는 죄가 되는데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게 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소위 말하는 포르노라고 한다든지 이런 거는 소지를 하고 있다라고 해도 그게 그 처벌을 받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 그거를 유포했을 때 배포했을 때는 처벌을 받기는 하지만은 근데 지금 이 딥페이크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좀 아동 청소년에 준하게 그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에 준하게 좀 해야 된다라는 거가 조금 여론인 거죠, 그러니까.
네. 예, 근데 하나 정정하자면은 불법 촬영물 같은 경우에는 소지만 해도 처벌을 받아요.
예, 그러니까 불법 촬영물하고 제가 이게 좀 이게 <laughs> 복잡한데 어쨌든 뭐 포르노라고 불리우는 합법 우리나라에서는 모든 게 불법이기는 하지만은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이렇게 합법적으로 일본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자기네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있는 거를 그거를 소지하고 있다고 처벌받지는 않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예.
그런 거는 청소년이 아닌 이상 그거는.
네, 그렇긴 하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식의 기준을 딱히 두고 있지는 않으니까 기본적으로 불법 촬영물은 소지를 해도 처벌이 되는데 딥페이크는 너무 명백하게 불법 촬영물과 유사한 물건이 나오는데도 소지가 처벌이 안 된다라는 문제가 있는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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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예. 정부는 이제 그래서 딥페이크 음란물의 제작, 유통에 관한 처벌 기준을 높이는 법률 개정안을 이제 추진 중인데, 자, 보기만 해도 강력하게 처벌, 소지해도 강력하게 처벌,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데 변호사님이 좀 더 보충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지금 처벌을 하겠다라고 계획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마 기본적으로 지금 아청법이랑 불법 촬영물이랑 비슷하게 맞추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소지하는 경우에도 처벌을 한다. 근데 사실 이렇게 처벌 기준을 높이는 것도 필요하긴 하지만 처벌 기준 높이는 걸로 다 해결되는 건 아니라서 그 부분이 좀 걱정되긴 해요.
그렇군요. 한 기자님은 어떻게 보세요?
이게 지금 아까 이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현행으로는 5년인데 이것도 불법 촬영물과 마찬가지로 이제 7년으로 강화하는 방안을 좀 추진을 하고자 한다 정도가 이제 최신의
예.
음.
내용인 것 같은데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게 이제 최선의 해결책일지는 아직 모르는 상황인 거죠.
예.
네.
그렇군요.
왜냐하면 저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지금은 위장수사가 아청에서만 돼요.
예.
그러니까 성인 딥페이크 이런 거는 그 위장수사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잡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법을 개정하면 양형 기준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조금 수사를 폭넓게 할 수 있게 근거법을 만들고 지금은 플랫폼에서 이걸 사전에 유통을 막을 수 있는 근거도 없거든요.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것이 사실 입법을 통해서 예방하고 좀 피해의 범위를 좁히는 데는 또 그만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군요. 플랫폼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주로 이제 텔레그램에서 많이 이루어지는데 텔레그램은 가입자 정보가 이제 익명성이 보장되니 물론 텔레그램 지금 창업자가 최근에 <laughs> 프랑스에서 체포돼가지고 범죄 방조 혐의로 체포되기는 했지만은 이게 지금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laughs> 맞습니다. 네.
보통 그 마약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이제 뭐 마약 은밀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바로 삭제를 하면은 추적이 어렵다, 뭐 이런 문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텔레그램에서는 아무리 범죄를 저질러도 안 잡힌다라는 생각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이런 범죄를 저지르는 양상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정부가 최신으로 이제 발표한 내용으로는 이제 텔레그램 쪽과 좀 협력 회의를 하겠다.
음.
그리고 불법 정보를 자율 규제할 수 있도록 이 상시 협의할 수 있는 핫라인을 우리가 구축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일단 발표는 한 상태예요. 그게 이제 잘 이루어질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그리고 경찰에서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딥페이크 탐지 소프트웨어라는 거를 좀 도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게 한국인의 데이터 한 100만 점 정도를 학습을 시킨 건데 이게 딥페이크 영상인지 아닌지를 이제 바로 판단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이게 딥페이크 불법 영상이다라는 판단을 내리면 바로 수사에 착수할 수 있으니까 지금까지의 조금 미진했던 속도가 좀 수사의 속도를 낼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리고 텔레그램을 잡기가 어렵다. 그건 맞는 말이지만 텔레그램을 휴대폰을 통해서 대부분 사용하잖아요.
음.
근데 포렌식을 하면 거의 잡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사실 위장수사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자 또는 유포자를 딱 특정해서 그 사람 휴대폰을 확보하면은 거기서부터는 쫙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텔레그램이 안 잡힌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사건 기록이 텔레그램이 사실은 있는데 사건 기록에서 나올 수 있을 때까지 텔레그램에 사용하는 휴대폰을 잡는 그 중간 단계가 조금 어려운 거죠, 지금은.
예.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위장 수사가 가능해지게 되면은
그렇군요.
네.
실제로 경찰들이 그 텔레그램 방에 잠입해서 증거를 수집할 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네.
음.
그러면은 훨씬 잘 잡힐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언론 보도들이 위장 수사는 아니지만은 위장으로 가입을 해가지고 그거 실태를 보도했던 방식으로 이제 수사관들이 직접 들어가서 하는 방식들 이런 게 좀 가능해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어쨌든 예, 지금 현재 인력으로는 많이 부족하다 이런 거는 공통적으로 여야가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법도 법이고 수사도 수사인데 사람들 인식이 좀 변해야 될 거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와요. 시간이 많지 않은데 한 30초 정도씩 좀 말씀해 주시죠, 변호사님.
네. 네, 이건 사실 성범죄이기도 하지만 딥페이크는 어떤 가해자가 피해자를 약간 피해자의 존엄성을 굉장히 쉽게 훼손할 수 있다. 내가 좀 장난처럼 그냥 클릭 몇 번 하면 할 수 있다라는 인식에서 오는 범죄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것이 정말로 잘못된 일이다. 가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괜찮은 게 아니다라는 굉장히 전체적으로 사회에서 강한 메시지를 주고 지금부터라도 좀 최대한 어린 나이에서부터 그거에 대한 인식 교육도 시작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인식교육 뭐 말씀해 주셨고 특히 이제 이게 젊은 어린 세대에서 많이 특히 이루어져 가지고 이게 좀 심각하다는 얘기가 많이 있는데 한소범 기자님.
네.
실제로 범죄 피해자의 65%가 10대고 70%, 가해자의 70%가 청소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청소년들은 이게 범죄라는 인식 자체가 없어요. 근데 어떤 네, 네.
유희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상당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게 제가 피해자분 인터뷰를 보는데 차라리 직접적으로 당하는 성범죄는 가해자가 처벌을 받으면 끝나는 건데 이거는 유포가 되는 순간 어디에서 누가 내 영상을 보고 있을지 모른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일상생활이 완전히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죽어도 이 범죄는 끝이 나지 않아요라고 피해자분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얼마나 끔찍한 일이고 한 인간의 존엄성을 어떤 식으로 훼손할 수 있는 심각한 범죄인지를 10대 때부터 좀 교육하는 이런 제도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공감 칼럼 딥페이크 성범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한소범 기자, 정소연 변호사 두 분 모시고 얘기 나눴습니다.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